안녕하세요 언니들. 남녀 커플 공용으로 하기 좋은 귀요미 따뜻한 니트 목도리 소개해 드릴게요. 색상은 제가 하고 있는 베이지, 그리고 요거는 블랙이에요. 그냥 요렇게 한 번만 해놔도 이게 양쪽이 다른 투톤 느낌이라서 그냥 요렇게 해도 예쁘고요. 그리고 기본 블랙, 이것도 그냥 요렇게 어, 별다른 거 없이 그냥 해서 한 번만 딱 묶어가지고 이게 착 펴주시면 모양이 예뻐요. 패턴이 있어서 그냥 기본으로 해도 예쁩니다. 별다른 기술적으로 막 묶을 필요가 없어요. 음, 요렇게 해도 귀엽고, 그리고 요렇게 늘어뜨려도 그냥 톤이 투톤으로 자연스럽죠? 그리고 아까 제가 하고 있던 약간 뿌띠 느낌으로 할 때 이렇게 해서 살짝만 이렇게 펴주시면은 투톤이라서 되게 귀여워요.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엄청 가볍고 따뜻합니다. 이렇게 한 번만 살짝 만져주세요. 이런 느낌. 베이지하고 두 가지예요.